안녕하세요. 나비토끼씨 최미영입니다. 일주일 만에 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방정리 마음정리. 방정리 마음정리란 책이고요. 카시오페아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그리고 사하라 미와라는 심리학자가 쓴 책이고요. 버리고 비우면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심리학자의 정리 멘토링이라는 부제가 달려있는 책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방정리도 하고 마음정리, 심리적인 내용까지 담고 있는 책이라 조금 더 흥미있게 볼 수 있는 책이었는데요. 이 책에서 중심이 되는 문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짠짠. 나답게 방을 정리하자. 그러니까 방을 정리하는 건 좋은데 나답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내 방에서 어떤 게 제일 중요하고 어떤 게 중요하지 않는지를 찾아서 그걸 비워내고 정리하면 그거야말로 진짜 제대로 된 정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일단 책 이야기보다 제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 이 책을 읽고 나서 나한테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아닌지를 조금 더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아이 낳기 전에는 뭔가 만들고 공예하고 하는 공예용품에 관한 재료들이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지금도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한데 많이 드림도 하고 해서 많이 줄어들긴 했으나 지금도 아직 좀 많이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공예용품 물건이 주가 됐다면 최근에 저한테 중심이 되는 건 바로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고 있는데 책을 구입하기도 하고 서평단을 신청해서 책을 받기도 하는데, 책이 쌓이는 만큼 그 자리를 또 책이 쌓이면 또 안 보는 책은 비워내야 되는데 책은 계속 쌓여가고 그 쌓인 책을 정리하지 못해서 계속 방이 더 지저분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책을 읽고 나서 조금 정리해봤는데 아직도 뒤에 뭔가 많이 지저분한 게 남아있어서 저 뒤가 깨끗해지는 그날까지 전 열심히 책을 읽고 실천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제 읽으면서 이제 몇 가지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읽어봤는데요. 버리고 싶다고 하면서 못 버리는 것이 바로 버리고 싶지 않은 마음이 버리고 싶은 마음보다 크기 때문에 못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 연필을 버려야지 버려야지 생각하지만 못 버리는 건 버리고 싶은 마음보다 버리고 싶지 않은, 그러니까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못 버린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리와 뒷정리에 관해서도 얘기하고 있는데, 정리는 물건을 일단 전체적으로 비우고 수납하고 하는 게 모든 게 정리이고, 뒷정리는 물건의 제자리가 있는 걸 제자리로 돌려놓는 걸 뒷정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뒷정리와 정리를 구별해서 사용하고, 뒷정리를 잘하면 정리가 좀 더 쉬워진다고, 그러니까 뭐가 앞이 되고 뭐가 뒤가 돼야 될지는 조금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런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뒷정리를 잘하면 정리도 쉬워질 거고, 정리가 끝난 뒤에는 뒷정리도 쉬워질 것 같고, 두 가지가 되게 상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가장 쉬운 거는 책상 위나 식탁 위 이렇게 간단하게 뒷정리를 할 수 있는 장소를 정해놓고 항상 식탁 위는 깨끗하게 비워놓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뒷정리를 하다 보면 조금 더 정리정돈 하는 게 쉬워지진 않을까, 비우는 게 쉬워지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뒷정리를 한번 해보자라는 실천, 뒷정리를 해보자는 걸 실천 포인트로 갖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책에서 방정리, 마음정리에 대한 포인트를 5가지로 잡았는데요. 정리할 때 목적, 그러니까 정리의 동기가 되는 것인데 방을 넓게 쓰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 방에 내가 좋아하는 물건만 두고 쓰고 싶은 것인지에 대한 목적, 그러니까 동기를 갖고 정리 시작하면 쉬워지고, 그리고 이상적인 방이 무엇인지, 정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의 뒷정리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내일은 잠잘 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식사 후에 항상 식탁 위를 비운다던가 뭔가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면 뒷정리가 쉬워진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는 3주 동안 어느 어느 곳을 뒷정리할 것이다. 이런 목적을 갖고 뒷정리를 하다 보면 3주라는 시간이 사람이 뭔가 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게 좋은 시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3주간 내가 어느 장소를 뒷정리할 것이다 라고 정해놓고 뒷정리를 하고, 그리고 3주가 완성되면 3개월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점점 늘려가다 보면 뒷정리하는 게 쉬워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저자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당신의 추억은 무엇입니까? 물론 그거 말고도 워크라고 해서 다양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나와져 있는데 제가 생각한 건 이렇게 5가지. 추억의 물건이라는 게 참 정리가 어려워요. 저도 정리가 되게 어려웠었는데 비움 정리를 시작하고 나서 거의 한 1년이 지난 뒤에 제가 추억으로 갖고 있던 편지들을 그냥 다 정리했거든요. 정리하게 된 이유는 물론 추억으로 갖고 있는 것도 좋지만 그 편지가 없어진다고 해서 제 추억이 사라지는 건 아니고 편지를 보관하는 데 어려움도 있고 나중에 두고두고 볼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싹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편지는 일부 몇 개는 놔뒀고요. 또 이거는 좀 봤으면 좋겠다 싶은 건 사진으로 또 남겨놓기도 했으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방법을 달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 이상적인 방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물건을 꺼내게 되면 분류하는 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분류할 때는 그룹별로 분류하고 품목별로 분류하고 색상별로 분류한 다음에 남은 물건을 정리하는, 그러니까 신발장을 예를 들면 그룹별로라고 하면 신발의 종류, 이렇게 다양한 신발들, 그러니까 우산이나 기타 등 주방에 쓰는 그릇 이런 거 다 빼고 신발이라는 그룹을 만들어서 신발들을 꺼내고, 그다음 품목이라 하면 부츠를 이렇게 골라내고, 골라낸 부츠에서 검정색, 갈색, 흰색 이렇게 색깔별로 구별하는, 그 다음에 남길 물건을 정리하는 그런 방법의 분류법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물건의 제자리 찾는 것에 대한 것도 되게 강조하고 있어요.
정리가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일인데 왜 못하느냐, 정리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갑작스러운 손님이 왔을 때도 언제든 오케이 가능하다는 거, 오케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물건이 찾을 때 없다라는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 이중구매, 있는데 또 사는 일이 없는 그런 거, 시간 낭비도 줄일 수 있다는 다양한 정리의 좋은 점까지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정리뿐만 아니라 내 마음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까지 상세히 소개하고 있는 책이라 조금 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기존의 다른 그냥 정리법이랑은 조금 다르게 접근할 수 있고요. 아들러 심리학을 중심으로 해서 심리학적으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까지 얘기하고 있는 책이라 흥미롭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책을 읽고 나면 조금 더 정리나 마음을 정리하거나 방을 정리하는 게 조금 더 재미있고 나를 탐색하는 시간을 갖게 돼서 즐거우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저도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이렇게 조금이나마 조금 더 정리하게 되는 마음을 갖게 되는데요. 정말 나답게 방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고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런 때 바로 이런 기회에 집 정리, 방 정리 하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꼭 방이 아니더라도 주방이나 내가 원하는 곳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난주 주말에 일요일날 천안에 정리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었는데 또 다른 장소에서 또 5분 안에 정리하는 걸 또 소개해드린 영상을 계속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리, 마음정리 잘하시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